자, 오늘은 이제 이즈리얼이 이제 신규 크로마가 나왔습니다. 신화정수 40개로 이제 별수호자 징크스처럼 똑같이 이제 전투사관학교 이즈리얼이 나왔는데 색감이 그냥 미쳤습니다. 와, 너무 예뻐요. 이게 5개 스택 쌓으면 초사이언을 변신하는데 와, 개까지납니다. 별수호자보다 더 예뻐. 아니, 별수호자도 잘 나왔다고 했는데 이게 더 잘 나왔습니다, 진짜. 근데 만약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하이눈 같은 거 나오면 어떻게 되냐? 너무 예쁘겠는데? 자, 일단 리뷰 한번 해볼게요. 제가 Q를 써봤는데 이거 색감 바뀌어요. 와, 미쳤다. 너무 예뻐. 와, 진짜 은하 색깔이네. 파랑 색깔로. 와, 너무 예쁩니다. 일단 스킨은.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점점 스택 쌓으면 쌓을수록 변신하니까. 와, 미쳤다. 너무 예쁘다. 스킨은 전체적으로 너무 예뻐요. 별수호자도 저는 마음에 들었는데, 와, 그거 한 3배, 4배. 와, 이 정도일 줄이야. 일단 외형은 이쁘다고 해서 이미 알고 있었는데 이 스킬 샷 색깔이 너무 예쁜데? 일단 전체적인 색감은 너무 좋아요. 색감이 진짜 파랑색이고 근데 약간 별가루가 붙어있는 느낌이야. 오히려 별수호자라고 해도 믿겠는데? 이게 걸려? 이건 좀 큰일 났다. 아, 이거 원래 이기는 건데. 아, 죽었다. 아이고, 그래도 잡아서 다행이긴 하다. 이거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600원 맛있어요. 아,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고. 일단 색감은 전체적으로 너무 완벽해요. 일단 그리고 이 등에 보이는 이 황금색 마크가 너무 예뻐. 진작부터 이런 거 낼 수 있었으면 내주지 왜 이런 걸 안 내주는 거야. 너무 예쁘다. 아니, 라인전 혼자 해요.
아, 미니언 없었으면 내가 이기는 건데 미니언 때문에 안 된다. 이게 이즈리얼 5stack인데 와, 색감이. 근데 살짝 아쉬운 게 푸른빛을 띠는 건 좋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흰색 머리였으면 더 멋있었을 듯? 이게 변신하면은 약간 파란색이 아니라 흰색이었으면 진짜 멋있었겠다. 봐줘야 돼? 아이고, 내 킬이었으면 너무 행복했는데 까비. 궁 있어? 오케이. 살짝 위험하긴 한데. 아, 좀만 더 잘했더라면. 그렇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도 되는데? 어이구, 터져버렸네. 파란색 궁극기 날라가요. 다 긁었는데. 아, Q가. 쫓아가자. 들어갔어. 엄청 세잖아. 아비. 저거 잡아, 저거 잡아. 그렇지, 역가. 내 킬! 그렇지! 맛있고. 오! 1,000원! 이게? 이게 내 입에? 어딜 도망가, 이 자식아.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어라라, 살려줘! 이런 궁 있네? 살겠다. 그 다음이 어떻게 돼야 되냐?
아, 좀 아깝다. 마지막 한타 한번 해봅시다. 이제 3푸시 한 다음에 어깨 까고. 뭐야 이거? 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아, 잠깐만, 케일이 안 죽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끝났다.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거의 끝나긴 했어. 장로라서. 안 죽냐 저거? 루시안? 뭐 텔 타고 올 거 아니야 그래갔어. 와, 못 죽여? 아, 죽이려고 들어갔는데 아쉽네. 자, 오늘 이렇게 이제 이즈리얼 이제 스킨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제가 조금 요번 판은 못했는데 조금 이해 좀 해주세요. 12시간 방송하고 지금 영상 찍는 거라 컨디션이 완전 최하라. 근데 스킨은 진짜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진짜 꼭 사시길 추천드릴게요. GG. 이 다음 영상으로 루시안 신스킨도 한번 리뷰해볼게요. 좋았다.